매일 하루 3분만이라도 예수님의 십자가의 사랑을 기억할 수 있다면 좋겠습니다. 요한복음 5장 39절. 너희가 성경에서 영생을 얻는 줄 생각하고 성경을 연구하거니와 이 성경이 곧 내게 대하여 증언하는 것이니라. 성경을 주신 이유가 무엇일까요? 영원한 생명을 소유했던 인간이 영원한 생명을 잃어버린 순간 기억하는 능력이 점점 약화되었습니다. 영원한 생명을 다시 얻을 수 있는 유일한 방법은 예수님의 십자가뿐이라는 것을 자꾸 기억하지 못합니다. 그래서 성경에 기록하신 것입니다. 제발 기억해 달라고, 잊지 말아 달라고 말입니다. 그런데 성경을 가지고 있음에도 그 사랑을 자꾸 잊어버립니다. 매 순간 잊어버립니다. 성경을 읽어도 그 성경 안에 기록되어 있는 예수님의 십자가의 사랑은 보려고 하지 않고 내가 필요하고 좋아하는 부분만 읽고 기억하려고 합니다. 그런데 예수님은 우리를 결코 잊지 않으시고 기억하십니다. 그러나 잊기로 선택하신 것이 있습니다. 하늘의 놀라운 영광을 다 버리고 잊으시고 이 땅에 오셨습니다. 그리고 십자가 위에서까지 당신이 구원하기 위하여 오신 자들에 대한 깊은 사랑 때문에 자신의 고통을 잊으셨습니다. 그 사랑은 고통의 잊음이 되었고 그 잊음은 십자가에서 죽기까지 사랑할 수 있는 힘이 되었습니다. 잊어버리고 싶습니다. 예수님에 대한 깊은 사랑 때문에 세상의 고통을 잊어버리고 싶습니다. 기억하고 싶습니다. 고난과 고통 중에도 예수님의 십자가의 사랑을 기억하여 힘을 내고 싶습니다.